친구들, HI 빛나는 강쌤이에요. 셋째 날, 하나님께서 바라만 봐도 시원한 바다와 걷고 뛸 수 있는 땅, 파릇파릇하고 이쁜 식물들을 창조하신 것을 알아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섬세함과 사랑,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셋째 날까지 창조를 마치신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는 도대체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선생님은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러 갈까요? 고고고!
쉐마키즈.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퀴즈 한 가지 낼게요. 낮과 밤에 하늘에서 빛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똑똑해요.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과 별이 우리를 비춰주죠. 우리에게 소중한 이 해, 달, 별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답니다. 창세기 1장 14절부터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궁창에 광명체들을 만드셨어요. 여기서 광명체란 빛을 내는 물체를 말해요. 낮에는 밝은 해를, 밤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별과 달을 하늘에 두셨어요. 이렇게 해서 낮과 밤이 나뉘어졌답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이 해, 달, 별을 통해서 징조가 나타나게 하시고 계절과 날짜를 나누셨어요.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해달별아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넷째 날에 창조한 해와 달과 별들을 보시며 하나님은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들 또한 완전했지요. 쉐마키즈 친구들, 여기에 한번 봐볼까요? 친구들 보기에 어떤가요? 두 사진이 닮아 보이죠? 왼쪽은 태양계 사진이고 오른쪽은 원자의 사진이에요. 이런 일이 우연히 생긴 걸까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태양과 지구는 1억 5천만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대요. 이 거리가 얼마나 긴 거리냐면 우리가 KTX 열차를 타고 시속 300km로 달린다고 했을 때 약 60년 동안 쉬지 않고 달려야 태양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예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태양을 향해 출발하더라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서야 도착할 수 있어요. 이 거리를 라이프 존이라고 해요. 이 위치가 지구에서 동물과 식물이 살기에 가장 좋아요. 그런데 만약 지구가 태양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지면 지구가 뜨거워져서 사람들과 동물, 식물이 살 수 없게 돼요. 또 반대로 조금이라도 멀어지면 너무 추워져서 사람들과 동물, 식물이 살 수 없어요. 과연 이런 일이 우연히 생긴 걸까요? 태양계와 원자가 닮은 것도, 사람이 살기 가장 좋은 위치에 지구가 있는 것도 우연이 아니에요. 정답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사야 44장 24절 말씀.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가장 작은 원자에서부터 가장 큰 우주까지 모두 하나님 한 분께서 설계하시고 만드셨어요. 예레미야 10장 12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하나님의 지혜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우주 만물은 하나님께서 이 무한한 지혜와 지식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넷째 날 해, 달, 별들을 만드신 것을 배웠어요. 잘 들었죠? 그리고 이 해, 달, 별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섬세하게 설계하고 만드셨는지를 볼 수 있어요. 오직 이 말씀만으로요. 하나님이 최고죠? 짱짱! 다음 시간에는 남은 다섯 번째, 여섯째 날에 무엇을 만드셨는지 배워볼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가 드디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어요. 남은 이야기도 너무너무 궁금하죠, 친구들? 그럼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이와이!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 창조한 것은 무엇인가요?
하늘의 해와 달과 별.